이제 스가랴 마지막 14장의 말씀을 나눕니다. 내일 스가랴 말씀을 마치게 됩니다. 스가랴 말씀은 전체적인 그 주제는 회복이죠. 특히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했습니다. 근데 재건하는 중에 어려움이 생겨서 성전 건축이 중단이 되었죠. 하나님께서는 다시 성전을 재건하도록 하기 위해서 선지자 두 사람을 보냅니다. 학개와 스가랴입니다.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학개 선지자는 약간 호통하듯이 빨리 정신 차리고 성전을 다시 져라 라는 꾸짖는 말씀을 전했다면, 스가랴 선지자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학개 선지자는 성전 건축하는 데에 집중을 했다면은, 스가랴 선지자는 성전이 재건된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는 부분까지 이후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했죠. 따라서 14장 말씀은 앞으로 일어날 마지막 심판 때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심판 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상황에 가장 맞는 말씀이 14장 말씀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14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절이에요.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자, 여기서 여호와의 날, 성경에 여호와의 날이라는 말이 좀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여호와의 날이란 심판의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의 날은 곧 하나님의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냥 어떠한 우연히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또 사탄의 세력에 의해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예루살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다 백성들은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있는 중이고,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 예루살렘을 회복할 거라는 말씀을 지금 앞에서 계속 주셨습니다. 그런데 또 갑자기 14장에 와서 다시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예루살렘 가운데 환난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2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역사적으로도 예루살렘 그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은 전쟁이 일어날 것인지를 또 보여주는 말씀이죠. 지금 이 스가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다 백성들은 아직 예수님 오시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영원할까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는 역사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주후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습니까? 네. 지금 짓고 있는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인데, 스룹바벨 성전은 너무나 초라하고, 그래서 헤롯이 또 성전을 크게 짓지 않습니까? 자기가 자기의 어떠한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또 유대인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 성전이 크게 지어지고 아주 으리으리하게 멋지게 지어졌는데, 그 성전이 70년, 주 70년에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죠. 그 이후로도 예루살렘 땅 가운데 수많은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 있죠. 이 여호와의 날은 단지 역사적인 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여호와의 날은 궁극적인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토피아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죠. 계속해서 우리는 이 세상은 천년만년 영원할 거야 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천년만년 갈 것이다 라는 안일함 속에서 살아서는 안 되죠. 우리는 늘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쉽게 환난과 박해, 이것이 올 것이라고 예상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기서 환난과 박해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을 포함합니다. 알 수 없는 질병, 또 경제적인 어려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또 고통, 가족 간의 갈등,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수많은 어려움들이 찾아오죠. 우리는 그 어려움과 그 고통과 그 고난을 그냥 이 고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것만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에게서 우리가 아팠을 때 병 낫게 기도해야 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물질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관계에 갈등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관계를 풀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인생의 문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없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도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 내가 뭘 잘못했기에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나요? 잘못해서 온 게 아니에요. 그게 인생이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쩔 수 없는 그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온 인류에게 그러한 고통이 찾아올 것이고, 또 각 개인에게 그 고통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2절 끝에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 남은 백성은 어떠한 백성입니까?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그 믿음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3절과 5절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 가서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지금 비유로 계속 말씀하는데 지금 예루살렘이 그렇게 전쟁이 나서 쪼개진다는 거죠. 5절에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의 지진을 피하여 도망한 것 같이 하리라. 도망간다는 게 뭡니까? 환란이 와서 도망갈 수밖에 없다. 지금 이 큰 환란과 고난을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다음 말씀 중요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하나님, 이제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에 세상은 심판을 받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임하시는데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합니다. 따라서 지금 하나님의 구원을 단지 병이 낫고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렇게 축소시키지 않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파도 그래, 뭐 아프지, 뭐 나이가 들수록 아프겠지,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그래, 뭐 경제적으로 어렵겠지, 인생에 문제가 있어도 그래, 인생에 문제가 있겠지, 나에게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와도 그래, 와라, 나는 걱정 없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그 다윗의 고백을 우리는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없애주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을 맞이할 수 있는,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기도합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하나님은 천하의 왕이 되신다. 아니, 하나님은 이미 천하의 왕이시잖아요. 뭐 왕이신데 뭘 또 왕이 되시겠습니까? 근데 이 말은 세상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잖아요. 지금도 세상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고 돈이, 세상의 권력이 왕이라고 여기는 사회 아닙니까? 하나님을 비아냥거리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세상은 아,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시구나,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있구나, 온 천하에 하나님의 왕이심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11절입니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 하나님 여호와의 날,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이 임하면 이제 저주는 완전히 사라지고 평안이 오게 될 것입니다. 이 평안이 안식, 샬롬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다 살다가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때 또 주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의 구원은 그 모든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뛰어넘는 구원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인생의 문제 앞에 좌절하거나 원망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그냥 웃으면서, 그 고난 앞에 웃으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와 함께 하심을 찬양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이때에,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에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시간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고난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